안녕하세요. 시니어 건강을 함께 공부하는 정혜윤 큐레이터입니다. 오늘은 많은 어르신들이 나이 들면 어쩔 수 없다고 포기하시는 경동맥 플라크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갑자기 한쪽 눈앞이 잠깐 깜깜해졌다가 다시 돌아온 적, 아침마다 머리가 무겁고 어지러운 느낌, 검사에서 경동맥에 플라크가 있다는데 이 나이에 뭐라면서 그냥 넘기셨던 적 말입니다. 경동맥은 심장에서 뇌로 가는 혈액의 80%를 책임지는 말 그대로 뇌로 가는 생명줄입니다. 문제는 이 혈관이 절반 이상 좁아져도 아무 증상 없이 조용히 진행되는 경우가 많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미리 알고 관리해야 합니다. 오늘 영상은 제가 늘 믿고 의지하는 심혈관 전문 연구자, 30년 동안 혈관 변화를 연구해온 정민호 박사님의 데이터를 바탕으로 준비했습니다. 한번 생긴 플라크는 절대 안 줄어든다는 말이 과연 전부가 맞는지, 어떤 생활 습관이 플라크를 키우고 또 어떤 습관이 진행을 늦추고 되돌리는 데 도움이 되는지 임상 데이터와 실제 사례를 토대로 아주 쉽게 풀어주실 겁니다. 이 영상은 공포를 드리려는 게 아니라 희망을 드리기 위한 내용입니다. 조금만 방향을 바꿔도 혈관이 달라지는 분들을 많이 봤기 때문에 오늘 꼭 끝까지 들어보셨으면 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정민호 박사님의 이야기로 본격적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30년 동안 심혈관과 혈관 변화를 연구해온 박사 정민호입니다. 우리 몸 양쪽에 있는 경동맥은 심장에서 뇌로 가는 혈액의 약 80%를 책임지는 생명선 같은 혈관입니다. 이 길이 조금만 좁아져도 뇌는 바로 타격을 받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한번 생긴 경동맥 플라크는 절대 줄지 않는다. 저도 연구 초창기에는 그렇게 배웠고 또 그렇게 믿었습니다. 그런데 수십 년 동안 환자분들을 추적하면서 저는 두 가지 장면을 봤습니다. 하나는 아무 증상 없이 조용히 자라다가 어느 날 갑자기 뇌졸중으로 터지는 플라크. 또 하나는 생활 습관과 치료를 제대로 잡았을 때 실제로 크기가 줄어드는 플라크입니다. 경동맥 협착의 가장 큰 문제는 침묵입니다. 혈관이 절반 이상 좁아져도 아무 느낌이 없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놓칩니다. 실제로는 40대부터 환자가 급격히 늘고 60대에 정점을 찍는다는 보고도 있습니다. 나는 아직 젊다라고 생각하던 분들 사이에서도 협착이 자주 발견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조금 강하게 말씀드릴 겁니다. 지금 생활을 그대로 두면 플라크는 생각보다 빠르게 자랍니다. 하지만 반대로 올바르게 관리하면 나이를 넘어서도 진행을 늦추고 일부는 되돌릴 수도 있습니다.
요즘 들어 갑자기 어지럽거나 한쪽 목이 뻐근하거나 눈앞이 잠깐 깜빡거린 적은 없으신가요? 오늘 끝까지 들으시면 그 증상이 단순 피곤함이었는지 아니면 뇌졸중의 경고 신호였는지 스스로 구별하실 수 있게 될 겁니다. 며칠 전 제가 잘 아는 67세 형님에게서 급하게 전화가 왔습니다. 민호야, 오늘 이상한 일이 있었어. 갑자기 한쪽 눈앞에 검은 커튼을 친 것처럼 안 보이더니 몇 분 있다가 다시 보이더라고. 병원을 가야 하나? 현장에서 제가 가장 무서워하는 표현 중 하나입니다. 의학적으로 일과성 흑암시, 그리고 더 넓게는 일과성 허혈 발작이라고 부르는 증상입니다. 잠깐 나타났다가 사라지지만 앞으로 올 수 있는 진짜 뇌졸중의 강력한 경고 신호입니다. 형님은 평소엔 아무 증상 없이 잘 지내던 분입니다. 초음파를 찍어보니 경동맥 안에 플라크가 이미 꽤 진행돼 있었습니다. 형님은 한숨을 쉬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제는 늦었지? 그냥 나이 들어서 그런 거지 뭐. 하지만 데이터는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무증상으로 50% 이상 좁아진 분들도 연간 뇌졸중 위험이 0.3에서 4% 정도로 보고됩니다. 게다가 형님처럼 한 번이라도 뇌 쪽 증상이 지나간 분들은 향후 5년 안에 다시 뇌졸중이 올 위험이 5명 중 1명, 약 20%까지 올라간다는 연구들이 있습니다. 형님과 이야기를 쭉 들어보니 이런 생활 습관들이 보였습니다. 하루에 한 번은 기름진 고기를 꼭 먹는 식사, 거의 하지 않던 걷기 운동, 스트레스를 음식으로 풀면서 과식을 반복하던 패턴, 물을 잘 안 마시고 커피로 대신하던 습관까지. 그래서 제가 제안했습니다. 형님, 거창한 다이어트 말고 딱 세 가지만 한 달만 해봅시다. 첫째, 하루 15분만이라도 빠르게 걷기. 둘째, 흰쌀밥의 절반을 잡곡으로 바꾸기. 셋째, 저녁 기름진 반찬 딱 절반만 줄이기. 형님은 혹시 이 정도로 효과가 있겠냐며 반신반의하셨습니다. 그런데 한 달 뒤에 다시 전화를 주셨습니다. 이상하게 숨이 덜 차네. 계단 올라갈 때도 덜 힘들고 아침에 머리가 좀 맑아진 느낌이야. 무엇보다 내가 내 몸을 어떻게든 바꿀 수 있다는 생각이 드니까 마음이 좀 편해졌어. 플라크가 당장 눈앞에서 사라진 건 아닙니다. 하지만 조용히 자라게 둘 것인가 아니면 지금부터 속도를 줄이고 되돌릴 것인가의 갈림길에서 형님은 이미 방향을 바꾼 겁니다. 오늘 영상은 이 형님의 사례처럼 우리 일상 속에서 플라크를 키우는 습관과 줄이는 습관이 무엇인지, 그리고 어떤 분들이 꼭 검사를 받아야 하는지 하나씩 짚어드리려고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가 이런 정보를 계속 정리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끝까지 보시면 왜 지금 당장 습관을 바꿔야 하는지 분명하게 이해하시게 될 겁니다.
여러분의 식습관을 바꾸는 작은 실천만으로도 충분히 일어날 수 있는 일이죠. 그래서 이제는 우리 일상에서 경동맥 플라크와 직접 연결되는 습관들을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경동맥이 좁아지는 가장 큰 이유는 죽상동맥 경화입니다. 혈관 안쪽에 콜레스테롤, 지방, 칼슘 찌꺼기가 쌓여 플라크라는 덩어리를 만드는 과정이죠. 낡은 수도관 안쪽에 찌꺼기가 끼어 점점 좁아지는 모습과 같습니다. 고혈압, 고지혈증, 당뇨, 흡연 같은 성인병이 이 과정을 몇 배 더 빠르게 밀어붙입니다. 식습관만 조절해도 나쁜 콜레스테롤인 LDL이 20에서 30% 감소했다는 보고들도 있습니다. 제가 만난 62세 박선우님은 아침 한 끼를 귀리, 보리 중심의 통곡물 식사로 바꾸고 삼겹살, 튀김 같은 기름진 고기를 주 2회 이하로 줄이면서 3개월 만에 LDL 수치가 눈에 띄게 떨어졌습니다. 여러분도 시도해 보실 수 있습니다. 흰쌀밥, 흰빵 비중을 줄이고 현미, 귀리, 보리 같은 잡곡을 늘려보세요. 삼겹살, 버터, 크림류는 양을 줄이고 대신 생선, 콩, 두부로 단백질을 채우는 겁니다. 한 가지 주의하실 점은 갑작스러운 단식이나 극단적 식단은 오히려 혈관에 스트레스를 주고 요요를 부릅니다. 여러분은 하루 세 끼 중 어느 끼니가 가장 기름지신가요? 좋은 콜레스테롤인 HDL은 흔히 혈관 청소부라고 부릅니다. 혈관벽에 붙어있는 콜레스테롤을 걷어들여 간으로 가져가 처리하는 역할을 합니다. 꾸준한 유산소 운동과 적절한 체중 관리로 HDL 수치가 의미 있게 상승했다는 연구가 다수 있습니다. 70세 최명자님은 처음에는 10분도 걷기 힘들어 하셨지만 하루 빠른 걸음 30분을 6개월 유지하면서 HDL이 정상 범위로 올라가고 계단이 덜 힘들다는 변화를 느끼셨습니다. 일주일에 3번 이상 등푸른 생선, 그러니까 고등어, 연어, 꽁치 같은 생선을 드셔보세요. 그리고 일주일에 최소 5일 빠른 걸음으로 30분 걸으시는 겁니다. 처음부터 과한 속도로 뛰거나 오르막을 무리하게 오르면 혈압이 갑자기 올라 위험할 수 있으니 조심하셔야 합니다. 여러분은 하루에 실제로 몇 분 정도 걸으시나요? 양파, 마늘, 표고버섯, 해조류, 베리류, 석류 같은 식품은 연구에서 혈관 내 염증과 LDL을 줄이고 플라크 진행을 늦추는 방향으로 보고되어 왔습니다. 양파 껍질에 들어있는 퀘르세틴, 마늘의 알리신은 혈관벽 손상을 줄이고 콜레스테롤 배출을 돕습니다. 표고버섯의 성분은 LDL을 낮추는 대표 식품으로 여러 학회에서 언급됩니다. 석류, 베리류는 강력한 항산화, 항염 작용으로 플라크 안정에 도움을 줍니다.
65세 문정호님은 매일 저녁 양파를 이용한 반찬 한 가지와 표고버섯, 해조류 반찬을 자주 올리면서 속쓰림이 줄고 혈액검사 수치도 조금씩 개선되는 변화를 겪었습니다. 매 끼니에 양파, 브로콜리, 시금치, 표고버섯, 해조류 중 최소 한 가지는 넣어보세요. 과일은 베리류, 사과, 석류 위주로 드시되 과한 당분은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포도, 석류 같은 과일은 너무 많이 먹으면 당 섭취가 과해질 수 있으니 하루 1회에서 2회 적당량으로 조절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 중에서 지금 식탁에 가장 쉽게 추가할 수 있는 한 가지는 무엇인가요? 유산소 운동은 혈액을 덜 끈적하게 만들고 혈관 안쪽을 덮고 있는 내피세포의 기능을 도와줍니다. 중등도 강도의 운동은 중성지방을 낮추고 HDL을 높이는 효과가 여러 연구에서 확인됐습니다. 60세 이태원님은 숨이 약간 차지만 옆 사람과 대화는 가능한 속도로 하루 30분씩 6개월 동안 걸으면서 계단 오를 때 숨이 덜 차고 발이 덜 붓는 변화를 느꼈습니다. 대화는 되지만 노래는 힘든 정도의 속도로 30분에서 40분 걸어보세요. 일주일에 최소 5일 평지를 중심으로 시작하시는 겁니다. 오랜만에 운동을 시작하신 분들은 처음부터 속도를 올리지 말고 5분 걷기, 10분, 20분씩으로 서서히 늘리는 것이 안전합니다. 여러분에게 가장 편안한 속도는 산책과 조금 빠른 걸음 중 어느 쪽인가요? 흡연은 혈관을 직접 수축시키고 혈관 내피를 거칠게 만들어 플라크가 더 잘 달라붙는 환경을 만듭니다. 흡연자는 비흡연자에 비해 혈관 질환 위험이 2배 이상 높다는 보고가 다수 있습니다. 68세 강도현님은 40년 흡연 생활을 하다가 일과성 허혈 발작 의심 증상을 한번 겪고 금연을 결심했습니다. 금연 1년 후 경동맥 검사를 다시 했을 때 플라크 크기는 크게 줄지 않았지만 더 이상 커지지 않고 안정된 상태를 보여주었습니다. 평생 금연이 아니라 우선 첫 일주일만 버티기를 목표로 잡아보세요. 커피, 술과 함께 피우던 세트 담배부터 끊어내는 겁니다. 입이 심심해서 다시 피우는 경우가 많으므로 껌, 따뜻한 물, 산책 같은 대체 행동을 미리 준비해 두는 것이 좋습니다. 혹시 지금도 조금씩 줄이고 있다 하고 계신 분들, 그 조금을 언제까지 유지하실 계획인가요? 복부 지방은 단순 저장 창고가 아니라 혈관에 해로운 염증 물질을 계속 만들어내는 작은 공장입니다. 이 염증이 플라크 형성을 촉진합니다. 체중의 5에서 10%만 감량해도 혈압, 혈당, 지질 수치가 개선되고 경동맥 두께가 줄어든 사례들이 보고되어 있습니다.
70세 윤서진님은 6개월 동안 7kg을 천천히 줄이면서 경동맥 초음파에서 두께가 얇아지고 혈압, 혈당이 안정되었다는 설명을 들었습니다. 한 달에 2kg 이내 감량을 목표로 잡아보세요. 저녁 탄수화물 양을 줄이고 대신 단백질, 채소 비율을 높이는 겁니다. 너무 급하게 빼면 근육이 빠지고 기초 대사량이 떨어져 오히려 장기적으로는 역효과입니다. 여러분은 체중보다 허리 둘레가 더 걱정되시나요? 아니면 둘 다 괜찮으신가요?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함입니다. 플라크는 하루아침에 생긴 게 아닙니다. 수십 년에 걸쳐 천천히 쌓인 결과이기 때문에 몇 주만 노력해서는 큰 변화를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생활습관 변화를 1년 이상 유지했을 때 경동맥 두께와 플라크 특성이 개선된 사례들이 가장 많이 보고됩니다. 73세 정미란님은 1년 동안 걷기, 식습관, 수분 섭취를 꾸준히 관리한 후 경동맥 초음파에서 예전보다 훨씬 안정된 모습이라는 설명을 들었습니다. 하루 1시간 거창한 계획보다 하루 10분이라도 매일 하는 습관을 만들어 보세요. 이번 달에 하나, 다음 달에 하나씩 차근차근 늘려가는 겁니다. 일시적으로 불타오르는 2주보다 조금 부족해도 6개월, 1년을 가는 쪽이 훨씬 중요합니다. 오늘 7가지 중에서 딱 하나만 꼭 시작해 보신다면 무엇부터 하시겠습니까? 이제 이 핵심 요소들을 일상에서 어떻게 실천할 수 있는지 구체적인 루틴으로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아침은 단순한 첫 끼가 아니라 하루 혈당과 지방 대사의 방향을 결정하는 시동 버튼입니다. 밤새 물도 못 마신 채 6시간에서 8시간을 보내기 때문에 아침 시간대의 혈액은 하루 중 가장 끈적해져 있습니다. 실제로 뇌졸중의 약 40%가 아침 6시에서 정오 사이에 발생한다는 보고도 있습니다. 그래서 아침 식단은 이렇게 구성하는 것이 좋습니다. 통곡물, 그러니까 현미, 귀리, 보리밥이나 통곡물빵을 드시고요. 단백질은 계란, 두부, 생선, 견과류로 채우세요. 그리고 채소 또는 간단한 샐러드를 곁들이는 겁니다. 공복에 과일만 드시면 혈당이 빠르게 올랐다가 또 금방 떨어지면서 오히려 폭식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아침에 무엇을 먹느냐가 하루 혈관 상태의 출발점을 결정합니다. 저녁에 과식하거나 기름진 음식을 많이 먹으면 자는 동안 지방 합성이 활발해지고 그 부담이 혈관벽으로 그대로 전달됩니다. 특히 야식은 플라크 위험을 크게 올리는 습관입니다.
저녁 단백질을 평소 양의 절반으로 줄여보세요. 대신 채소와 단백질 비율을 늘려 포만감을 유지하는 겁니다. 그리고 잠들기 최소 3시간 전에는 식사를 끝내시는 게 좋습니다. 자는 동안 우리 몸이 소화보다는 회복에 집중할 수 있도록 말이죠. 스트레스가 심해지면 우리 몸은 스트레스 호르몬을 분비합니다. 이 호르몬들은 단순히 기분만 나쁘게 하는 것이 아니라 혈관 안쪽에 염증을 키우고 플라크를 불안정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억지로 참고 쌓아두는 방식은 결국 몸으로 돌아옵니다. 아주 짧게라도 하루에 몇 번은 스트레스 배출 통로를 만들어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하루 5분 깊은 숨과 간단한 목, 어깨 스트레칭을 해보세요. 잠들기 전 불을 약하게 줄이고 조용히 호흡에 집중하는 시간을 만들어 보는 겁니다. 수면 부족은 혈압과 혈당 변동을 키워 플라크 진행을 촉진합니다. 가능하다면 매일 비슷한 시간에 잠들고 6시간에서 8시간 수면을 확보하세요. 늦은 카페인, 과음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자세도 중요합니다. 가장 좋은 자세는 바로 누운 자세입니다. 베개 높이는 6cm에서 10cm 정도로 목의 시자, 곡선을 유지할 수 있는 높이가 좋습니다. 엎드려 자는 자세나 목이 한쪽으로 오래 꺾이는 자세는 한쪽 경동맥을 밤새 누르는 셈이므로 피해야 합니다. 경동맥 협착은 절반 이상 막혀도 아무 증상이 없을 수 있으므로 특히 위험 인자가 있는 분들은 정기 검진이 매우 중요합니다. 가장 기본이 되는 검사는 경동맥 초음파 검사입니다. 목에 젤을 바르고 초음파 기기를 대어 혈관 두께, 플라크, 혈류 속도를 통증 없이 실시간으로 확인하는 검사입니다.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흡연력 등이 있다면 40세 이후에는 한 번쯤 경동맥 상태를 확인해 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무증상으로 50% 이상 좁아진 분들도 앞서 말씀드렸듯 연간 뇌졸중 위험이 0.3에서 4%까지 올라갑니다. 증상이 한 번이라도 있었던 분들은 5년 내 재발 위험이 20%까지 올라가니 이분들에게는 더 적극적인 검토와 치료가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현장에서 만난 분들께 추천드리는 아주 간단한 루틴이 있습니다. 아침에 눈을 뜨고 침대에서 일어나기 전 1분만 투자해 보세요. 1단계는 목 스트레칭입니다. 총 20초만 하시면 됩니다. 턱을 가슴 쪽으로 천천히 당겨 5초 유지하세요. 고개를 뒤로 젖혀 천장을 바라보며 5초 유지합니다. 고개를 오른쪽으로 돌려 5초, 왼쪽으로 5초 유지하는 겁니다. 2단계는 물 한 잔과 부드러운 마사지입니다. 20초 정도 걸립니다. 미지근한 물 200ml에서 300ml를 천천히 마시면서 턱 아래 맥박이 뛰는 곳에서 쇄골 방향으로 양쪽 목 옆을 손가락으로 부드럽게 5회씩 쓸어내립니다.
세게 누르지 말고 살짝 쓸어내리는 느낌으로만 하시면 됩니다. 3단계는 하루 3번 자세 리셋입니다. 각 20초씩만 하시면 됩니다. 오전 10시, 오후 3시, 저녁 8시에 알람을 맞추고 의자에 바르게 앉아 턱을 살짝 뒤로 당기고 귀와 어깨를 일직선으로 맞춰보세요. 이 상태에서 천천히 심호흡을 몇 번 하는 겁니다. 이 작은 루틴들이 모여 경동맥을 누르는 잘못된 자세와 끈적한 혈액 상태를 조금씩 풀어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이제 오늘 내용을 정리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경동맥이 단순히 한 가닥 혈관이 아니라 뇌로 가는 생명줄이라는 것, 그리고 이 안에 쌓이는 플라크가 조용히 그리고 오래 쌓여왔다는 사실을 살펴봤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한번 생긴 플라크는 절대 줄지 않는다. 하지만 연구와 실제 환자들을 보면 이 말은 절반만 맞습니다. 플라크는 잘못된 식습관, 운동 부족, 흡연, 만성 스트레스, 수면 부족과 잘못된 자세 속에서 조용히 자라기도 하고, 반대로 식단 조절, 꾸준한 유산소 운동, 체중 관리와 금연, 충분한 수분과 수면, 정기적인 검진 속에서 속도가 느려지고 일부는 줄어들기도 합니다. 중요한 것은 지금 이 순간에 나가 그 둘 중 어느 쪽 방향으로 가고 있는지입니다. 오늘 당장 하나만 고르라고 한다면 저는 하루 15분 걷기를 권하고 싶습니다. 누구나 할 수 있고 혈관이 가장 빠르게 반응하는 습관 중 하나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거기에 미지근한 물 한 잔, 간단한 목 스트레칭과 목 마사지, 저녁 기름기 줄이기, 취침 전 화면 끊기 같은 작은 습관들을 한 달에 하나씩만 얹어가 보셨으면 합니다. 한 가지 더 기억해 주셨으면 합니다. 한번 뇌 증상을 겪으신 분들은 5년 안에 다시 뇌졸중이 올 위험이 5명 중 1명까지 올라갑니다. 그만큼 지금부터의 선택이 중요합니다.
다시 돌아와서 정혜윤 큐레이터입니다. 오늘 정민호 박사님의 이야기를 들으시면서 아, 이건 정말 지금부터 바꿔야겠다 하고 마음에 걸리는 부분이 하나쯤은 있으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정리해보면 경동맥 플라크는 갑자기 생긴 돌덩이가 아니라 수십 년 동안 생활 습관이 쌓여 만들어진 결과이고, 그만큼 오늘부터의 선택에 따라 속도를 늦추고 일부는 되돌릴 수 있는 여지가 있는 조직이라는 점이었습니다. 지금 당장 전부를 바꾸실 필요는 없습니다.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하루 15분 걷기부터 시작해 보시고 아침에 물 한 잔과 간단한 목 스트레칭, 저녁 기름진 반찬을 절반만 줄이는 것부터 실천해 보셔도 좋습니다. 이렇게 작은 것 하나가 쌓여서 5년 뒤, 10년 뒤에 나를 지켜주는 가장 큰 힘이 됩니다.
오늘 영상의 내용은 국내외 논문과 임상 연구, 그리고 실제 환자분들의 데이터를 기반으로 정리한 것입니다. 조금 더 자세한 근거와 참고 자료는 영상 아래 설명란에 따로 정리해 두었으니 궁금하신 분들은 여유 있을 때 꼭 한번 읽어보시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 앞으로도 이 채널에서는 우리 시니어 분들이 겁이 아니라 정보를 가지고 선택할 수 있도록 검증된 자료를 바탕으로 혈관, 심장, 뇌 건강 이야기를 차근차근 풀어드리겠습니다. 오늘 내용 중에서 이건 꼭 실천해 봐야겠다 싶은 한 가지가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다음 콘텐츠를 준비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가 이런 자료들을 계속 찾아보고 정리하는 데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의 혈관과 뇌가 오늘보다 내일 더 건강해지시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지금까지 시니어 건강 큐레이터 정혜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